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선산에 무슨 작업할 게 있어서 갔다가 좀 전에 올라와서 주식 마감 방송 올리고 어저께 밤에 엑셀 작업하다가 야, 이거 신기하다 싶어가지고 부동산 방송 하나 찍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운전을 장기간 했고 마지막에 비가 와가지고 비를 좀 맞았습니다. 선산에 약간 그 물이 찬 데가 있어갖고 작업 인부들 해가지고 포크레인으로 해가지고 좀 옮기느라고, 네, 조상을 잘 모셔야지 저한테 복이 올 텐데. 자, 오늘의 제목, 설마 1990년 동경 쌍봉 패턴, 2025년 서울 쌍봉 패턴, 놀라울 리만치 프랙탈, 데자뷰, 기시감, 뭐냐 평행이론 똑같아요. 자, 근데 원래 이게 제목이 처음에는 이거였어요. 87년 동경, 21년 서울인데 이거를 제가 좀 전에 바꿨어요. 90년 동경, 25년 서울. 근데 같은 거예요. 같은 거. 자, 어떤 내용인지 놀라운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L차트로 먼저 볼게요. 자, 우리 서울 아파트를 보면요. 서울 아파트의 비교 차트를 보고서 여기서 다른 거 다 지우고 이 상태에서 요거를 1986년부터 그래프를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산수 차트를, 로그 차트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종가를 진하게 연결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다가 91년 노태우 고점과 97년 IMF 직전 고점에 쌍봉이 비슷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max를 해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6년간에, 6년 반 만에 살짝 고점을 못 넘었어요. 자, 이번에는요, 2008년 리먼 사태 때는요, 1년 반만, 이거는 6년 반이고요. 이건 1년 반인데 살짝 넘었습니다. 1% 넘었어요. 1%. 그런데 이번에 21년 10월이 고점인 건 다 알잖아요, 우리가. 자, 이번에도 서울이 부동산원 KB는 못 넘었지만 제 데이터로는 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시가총액 상위 아파트를 위주로 해서 실거래가를 하기 때문에 KB나 부동산원 동향조사보다는 실거래가 지수가 좀 더 세요. 그런데 지금 여기가 1%, 이게 0.8% 정도 올랐어요. 이게 살짝 0.8%. 여기는 1%입니다. 이거는 0.3% 못 미쳤어요. 자, 여기다가 이거를 쌍봉을 표시를 하면 여기 쌍봉 없나? 예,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역사적으로 세 번의 고점이 있었는데, 세 번의 파동이 있었는데, 요거를 상승 1파로 여기다가 파동을 할게요. 여기 파동 없구나. 하여튼 여기 요걸 1파로 보고 요걸 2파로 보면은 여기서 한번 쌍봉이 나타났고요. 그다음에 8년 동안 오른 다음에, 9년 동안 오른 다음에 여기서 또 미니 쌍봉이 나타났고요. 여기서 또 9년 동안 오른 다음에 지금 쌍봉이 진행 중이에요. 물론 치고 올라가면 쌍봉이 아니죠. 그런데 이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 지금 이런 거. 왜냐면 이게 9년 동안 상승했거든요. 여기도 9년 동안 상승했는데 이때는 1년 반 차이의 쌍봉, 이때는 6년 반 차이의 쌍봉, 지금은 3년 반 차이의 쌍봉일 가능성이 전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 현상을 어디서 볼 수 있냐? 30년 전에 일본 동경에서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 버블 터진 거 있잖아요. 그거는 외봉이에요. 외봉. 봉우리가 하나야. 근데 그거는 일본 전국 주택가격 지수라고. 그런데 동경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이것도 좀 서울입니다. 우리도 전국 주택가격 지수를 보면요, 21년이 외봉이에요. 한참 낮아요. 한참 낮아. 여기 잠깐 볼까요? 여기에 전국 주택가격, 여기 예를 들어서 부동산 KB에 전국 주택가격 있죠. 전국 주택가격, 전국 주택가격을 딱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이거 외봉이에요. 외봉. 서울 아파트는 쌍봉인데 전국 아파트가 아니라 전국 주택은 외봉이라고. 이게 일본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30년 전에 일본이랑 똑같이 생겼다고. 이때도 거의 외봉이죠. 전고점까지 못 왔잖아. 왜? 주택은 단독이랑 연립이랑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서울도 아니고 부산, 경남 다 포함된 전국이라고. 자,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졌냐면 일본의 도쿄에 이거 한번 방송하긴 했는데 동경에 1950년부터 그래프를 가지고 동경입니다. 동경. 여기에 다른 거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나서 여기에 저펜을 놓으면은요, 이거를 1965년부터 할까? 1965년부터 할게요. 그래프 좀 크게 볼게요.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요게 일본입니다. 이거 일본 전국이에요. 전국 주택이에요. 일본 전국 주택 가격. 이거는 동경이에요. 동경을 이렇게 하면은 동경입니다. 자, 물론 85년부터 데이터가 있어요. 근데 이 앞에 거는 전국 주택을 갖다 그냥 이은 거예요. 시뮬레이션. 약간 추세를 알고 싶어서. 자, 그런데 일본 전국 주택으로는 91년 고점이 쌍봉이거든요. 이때가 우리 노태우 고점이랑 딱 4개월 차이 나요. 4개월 차이.
그리고 우리는 일본이 20년 동안 빠지는데 우리는 8년 빠지고 IMF 맞고서 여기서 떴어요. 여기서 98년 IMF 있죠. 여기서. 그러니까 8년 빠지고 나서 여기서 떴다고. 일본은 계속 빠지고. 자, 그런데 지금은 그래서 저는 주안점을 그동안은 계속 전국 주택이랑 자꾸 비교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동경도 아니고 아파트도 아니고 일본 전국 주택이면 단독주택, 연립 뭐 이런 것도 다 포함됐잖아요. 저 농촌에 있는 까지 포함됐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서울이랑 비교를 하고 싶거든. 물론 전국도 비교할 필요가 있지만 일단은 서울이랑 비교하고 싶어. 그러면 서울이랑 비교하려면 적어도 동경이나 오사카나 이런 대도시랑 비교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데이터를 구한 게 표영호TV에서 나가서 방송했던 거예요. 이거 동경입니다. 이게 동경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 R자가 붙은 건 리얼입니다. 명목으로 물가지수로 나눈 거예요. 근데 일본은 물가 등락률이 되게 적어요. 그러니까 명목이나 실질이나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여기 고점을 못 넘는 게 나오죠. 근데 명목은 여기 오른쪽이 고점이 높아요. 자, 이런 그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제가 여기다가 여기 이건 실질이고 여기 명목입니다. 명목 동경이고, 자, 여기서 모든 걸 일단 다 지울게요. 뭐냐? 네, 일단 다 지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뭐를 할 거냐면, 자, 아까 보셨듯이 여기 C를 할게요. 오른쪽이 높죠? 90년이 높다고요. 87년보다. 근데 실질로는요 90년이 낮아요. 왜? 이 4년 동안 물가가 올랐을 거 아니에요. 아무리 일본이 물가가 안 오른다고 치더라도 어느 정도는 오르잖아요. 그러면 오른쪽 고점이 낮다고. 우리 서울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잘 보세요. 일본은 여기가 쌍봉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여기다가 제가 서울 아파트를 지금 여기 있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지금 4년간의 쌍봉을 만들고 있는 거를, 이거를 30년 전으로 갖다 붙였어요. 어떻게 붙였냐? 여기다가 2021년 서울과 87년 도쿄를, 그러니까 왼쪽 봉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로는 왼쪽 봉을 기준으로 했다가 오른쪽 봉으로 기준으로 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바꾸셨어요? 가운데 있죠? 대칭축. 이 대칭축도 기가 막혀요. 여기 이렇게 딱 넣습니다. 보이세요? 빨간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날짜를 좀 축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ax를 해볼게요. 일본 max. 딱 보면요, 일본 max는 고점이 고점을 살짝 넘었죠. 자, 근데 우리 max를 해볼게요. max 딱 하면요, 우리도 지금 살짝 넘었죠. 리먼 사태 이후에도 살짝 넘었다고. 신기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87년 왼쪽 고점을 기준으로 74년 오일쇼크 전에가 고점이었어. 74년에 오일쇼크 났잖아요. 1차 오일쇼크. 요게 기가 막히게 우리나라 21년 살짝 넘는 그 고점에 14년 전으로 하면 여기가 2008년 리먼 사태로 고점이라고. 그리고 쌍봉을 쳤잖아요. 똑같죠? 여기도 조정받고 여기도 조정받고, 물론 얘네는 이때는 외봉이고 우리는 쌍봉이었지. 30년 전으로 돌린 거예요. 이걸 잘 비교해 볼게요. 자, 이거를 제가 그림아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림아일로. 다시요. 자, 이거는 우리 서울 아파트 명목지수입니다. 봉차트예요. 이거를 제가 쌍봉으로 표시하면 91년 고점과 97년 고점의 6년 반 차이에 쌍봉 패턴을 표시한 거고 선을 쭉 그은 겁니다. 이때는 고점을 살짝 못 넘었어요. 아슬아슬하게. 근데 이제 리먼 사태 때는요, 2008년 4월 고점이랑 2009년 9월 고점이랑 딱 봤을 때 1년 반 차이인데 오른쪽이 1%를 돌파했다가 그 다음에 3년 동안 박살이 난 거예요. 여러분들 지수가 이 정도면요, 개별 아파트는 박살이 난다고 이때. 여러분들 음마 이때 막 30% 40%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이 21년 10월 달이 고점인 건 누구나가 다 알죠. 저도 그렇고 국토부 실거래가도 그렇고 21년 10월 달이야. 그런데 지금 올라온 2, 3년 동안 지금 반등했잖아요. 그런데 국토부는요 한참 낮아요. KB나 부동산원의 동향지수도 한참 낮아. 근데 엘리엇 차트는 시가총액 상위 아파트로 했기 때문에 세다고. 강남 아파트는 한참 넘었죠. 노도강은 한참 밑에죠. 어쨌든 서울 아파트를 보면요, 0.8% 돌파한 상태예요. 0.8%. 신기하죠? 이때는 1.1%, 이때는 0.8%. 조금만 더 올라가면 1%가 돼요. 자, 이거의 고점을 그래서 제가 이게 일본입니다. 일본에다 갖다가 붙였어요. 붙여가지고 일본의 고점이 살짝 넘은 거 보이죠? 자, 우리도 여기서 살짝 넘은 걸 보여드릴까요? 살짝 넘은 거 보이세요 지금? 자, 이거를 확대를 할게요. 확대. 일본이 살짝 넘었죠? 87년 고점을 90년 고점이 넘었다고. 근데 우리가 2021년 고점을 지금 2025년에 거의 3년 반 만에 살짝 넘었어. 넘는 비율도 좀 비슷하죠? 지금 0.8% 돌파했어요. 근데 리먼 사태 때는요 1.1% 돌파했다고. 그러니까 한 0.23%는 더 오를 수가 있어요. 0.3% 정도. 근데 다른 건 뭐냐면요, 일본은 이 4년짜리 쌍봉이 여기가 바닥이 외바닥이었어요. 외바닥. 근데 우리는 쌍바닥이에요. 쌍바닥. 그래서 제가 쌍바닥의 중심쪽, 즉 이 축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죠. 이게 마귀 패턴이라고. 마귀 패턴. 아수라 백작 패턴이에요. 쌍봉. 왼쪽에 머리, 오른쪽에 머리. 그러니까 왼쪽 남자 머리, 오른쪽 여자 머리. 약간 아수라 백작이라고. 여러분들 아수라 백작 모르세요? 요괴 인간 모르세요? 나 사람이 되고 싶다. 뭐 뱀, 베라, 베로. 이거 모르나? 되게 재밌었는데. 태권브이보다 오래됐는데. <laughs> 하여튼 아수라 백작인데 우리는 중심축이 쌍바닥이라고 약간 오른쪽이 높은 짝꿍둥이 패턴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비슷해. 자, 그래서 그래서 요 패턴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왼쪽 봉을 기준으로 87년 고점과 2021년 고점, 그러다가 다시 만든 게 90년 고점과 25년 고점에, 현재가 중요하니까 25년이 중요하잖아. 4년 전의 고점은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똑같냐. 지금까지 똑같은 거야. 지금까지 65년부터, 여러분들 65년부터 이때까지 8년 올랐거든요. 일본도 8년 올랐어. 73년 오일쇼크 때까지, 우리는 2008년 리먼 사태 때까지. 지금 34년 정도를 되돌리는 거거든요. 또 하나 재밌는 거. 여기 요 87년 왼쪽 고점 있죠. 이 왼쪽 고점이 우리나라로 치면 여기 87년 고점이라고, 저점이라고. 그러니까 일본이 34년 전에 87년에 고점을 여기서 쳤는데 그 고점을, 왼쪽 고점을 치고서 빠졌다가 오를 때 우리는 87년 저점을 치고 그 다음부터 4년 동안 오른 거라고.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야, 이거 내가 발견하고도 신기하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똑같냐. 쌍봉인데 위에는 아수라 백작, 우리는 짝꿍둥이 쌍바닥. 얘네는 외바닥, 우리는 쌍바닥. 기간은 우리가 조금 더 한두 달 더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저는 6월 3일 대선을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그때가 변곡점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월중 고점은 이미 3월 달에 쳤어. 지금까지. 현재 스코어 3월 달이 고점이에요. 월 고점은. 평균가는 아직도 살짝살짝 오르고 있어요. 근데 그 월 평균가도 6월 3일을 기준으로 꺾일 가능성이 저는 되게 높다고 봐요. 왜? 지금 상승률이 되게 떨어지고 있고 거래도 줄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뭔가 기존의 무정부 상태의 부동산 폭등, 이 투기 세력들이 강남 3구를 위주로 해서 올리잖아요. 지방은 폭락을 하는데 그게 정부가 들어서면 유정부 상태가 되면 그 짓을 못할 거라고. 그래서 저는 되게 변곡점을 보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조치를 안 하더라도 대통령이 재임을 한다는 거. 그동안은 뭐 탄핵 이후에는 완전히 무정부 상태잖아요. 토호제도 막 풀어버리고 탄핵되니까 오세훈이 5살짜리가 막 탄핵도 풀어버리고 무정부 상태야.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일단 취임을 하면 대통령의 존재가 있잖아요. 그럼 함부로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세상이 약간 변곡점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변곡점, 뭐 여러 가지 사회, 문화, 정치, 경제 모두 변곡점이 6월 3일을 기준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6월 3일 이후에 전국만 빠지던 게 서울 아파트도 결국 꺾이지 않겠나 싶은데, 그게 마침 일본 쌍봉이랑 34년 전에 일본 쌍봉이랑 딱 기시감, 데자뷰, 평행이론, 또 뭐 있냐, 프랙탈 비슷해요. 다 여러 가지 이론이. 자, 재밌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설마가 사람 잡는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웬만하지 참 웬만히도 한다 그럴 때 그 웬만한 게 여러분들 얼마나인 줄 아세요? 크기가? 그게요, 개나 고양이만한 게 아니라 말이나 소만한 거예요. 왜냐면 웬만해야 말이지, 웬만한 거는 말만한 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갖고 고사성어에 웬만해야 말이지. 참 엘리엇 웬만해야 말이지. 이건 좀 조크가 재미가 없었나? 즉흥적으로 생각이 든 건데. <laughs> 야, 말 조심해. 그럴 때 우리가 뭐라 그래요? Beware the horse. Beware, beware. 조심하라. The horse. 말. 말 조심해. 말이 씨가 된다. The horse becomes seed? 예, seed죠. Seed가 씨잖아요. 말이 씨가 된다. 야, 즉흥적인 영어 저 잘하죠, 콩글리시. 오늘 이렇게 썰렁한 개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저는 지금 이제 뻗어야 돼요. 조상의 은덕을 지금 몸에 품고 와갖고 오자마자 주식 방송하고 지금 부동산 방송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응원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